우리 전철근 가수를 큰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철근 가수님 나와주세요.
두 바퀴서부터 요거 좀 한 번만 찍고, 한 번만 찍고 요거. 여러분, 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철근이 왔습니다. 철근이. <laughs> 네, 오늘이 아, 성내 충인동 경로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 심심하시죠? 네, 철근이가 참가 한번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박수! 그대 가면 가던 길 나도 따라 그 길을 가다 가다 힘이 들면 마주보고 웃음을 주고 여보 당신 사랑해요. 언제까지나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. 술 않고 소리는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바퀴 인생. 박수 주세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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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그대 가면 가던 길 나도 따라 그 길을 가다 가다 힘이 들면 마주보고 웃음을 주고 여보 당신 사랑해요. 언제까지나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. 순간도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바퀴 인생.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. 순간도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바퀴 인생. 함께 갈 두바퀴 인생.
네, 잘하시죠?
어떠세요? 들으실만 하신가요? 네, 실은 제가 지금 자유시장에서 디제이를 보고 있습니다.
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 마이크 소리 좀 키워주세요. 육십칠 러에 이구구구, 육십칠 러에 이구구구 차 좀 빼주세요. 육십칠 러에 이구구구 차 좀 빼주세요.
네, 차 좀 빼주세요. 내 차 좀 빼주세요. <laughs> 네, 제가 자유시장에서 지금 팔 개월째 디제이를 보고 있습니다. 네, 참 충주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는 덕분에 예, 제가 앞으로 열심히 더 우리 자유시장을 위해서, 충주시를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앵콜! <laughs>
앵콜.
나와 좀 주세요.
아, 나와서 춤 잘 추시는 분은 선물 드리겠습니다.
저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가니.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잎이 다 젖는단다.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. 향기도 지워지겠네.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는 꽃도 내 마음 알고 있겠지. 당신만을 사랑하니까. 좋다. 저, 저, 저. 좋고. 저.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가니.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잎이 다 젖는단다. 쌀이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. 향기도 날아가겠네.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부엉이도 너처럼 울고 있구나. 떠난 님이 그리워서.
사랑아.
한 곡 더! 한 곡 더. 네. 네. 지금 잠깐만, 잠깐만. 네. 지금 자리가 없어요. 저희가 뒤에 진행하시는, 저 진행 도움을 주시는 분들 지금 자리가 없으니까, 어, 지금 오시는 분들은 뒤에 좀 시원한 곳에서 계시다가, 어, 시원한 곳에 계시다가 나가시면 자리를 저기 그 자리에 앉아서 식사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자리가 모자르고 있습니다. 우리 저기 다시 한번 앵콜 한번 들을까요?
네.
네.
네, 춤추세요. 신나게. 저, 저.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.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. 웃으면서 살아가보자. 천년을 살리요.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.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떠나는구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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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처 같은 우리의 인생. 아, 우리의 인생. 좋다, 좋다. 저, 코, 좋고. 한 걸음 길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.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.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. 천년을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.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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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, 아, 우리의 인생. 고맙습니다.
네.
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시고요. 건강들 하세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마이크 좀 좀 켜주세요. 네, 고생하신 우리 전철근 가수님한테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, 제가 퀴즈를 한 개 드리겠습니다. 맞추는 분은 선물을